안녕하세요. 지혜의 숲에서 길을 찾는 여러분과 함께하는 시간입니다. 오늘 우리는 인간관계의 가장 어두운 단면 중 하나인 나르시시스트, 즉 자기애성 인격장애를 가진 사람들의 심리를 깊이 파고들어 보고자 합니다. 오늘 이야기가 혹시 당신의 이야기처럼 들린다면, 혹은 주변의 누군가를 떠올리게 한다면 잠시 시간을 내어 좋아요와 구독으로 저희 채널에 힘을 실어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작은 관심과 응원이 저희에게는 더 깊이 있는 지혜를 나누는 큰 동력이 됩니다. 또한 이 영상의 공유는 비슷한 아픔을 겪고 있는 또 다른 누군가에게는 어둠 속 한 줄기 빛이 될 수 있습니다. 나르시시스트가 세상에서 가장 견디기 힘들어하는 것이 있다면 그것은 과연 무엇일까요? 많은 분들이 분노나 복수를 떠올릴지 모릅니다. 하지만 정답은 의외로 단순합니다. 바로 무시당하는 것, 즉 무관심입니다. 다른 사람에게 관심의 상실은 기껏해야 사소한 짜증이나 불편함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나르시시스트에게 무관심은 훨씬 더 깊은 상처를 남깁니다. 그들의 심리 구조 전체가 외부의 인정이라는 깨지기 쉬운 토대 위에 세워져 있다는 사실을 이해해야 합니다. 심리학자들이 나르시시즘적 공급이라고 부르는 이 꾸준한 관심이 없다면 그들이 세상에 보여주기 위해 공들여 만든 이미지는 서서히 허물어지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 이미지가 무너졌을 때 그 밑에 남는 것은 그들이 필사적으로 마주하기를 피하는 깊고 공허한 감정뿐입니다. 외부의 인정에 대한 이러한 의존은 단순한 성격적 특징이 아닙니다. 이것은 나르시시스트가 자아감을 유지하는 근본적인 방식입니다. 사실상 그들의 정체성은 내면 세계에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타인이라는 거울에 비친 모습 그 자체입니다. 이는 곧 당신이 그들에게서 관심을 거둘 때 당신은 단지 그들의 감정을 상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는 뜻입니다. 당신은 그들의 존재감 자체를 위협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어떤 언어적 비난보다도 훨씬 깊은 상처를 입히며 그들을 극심한 내적 혼란 상태로 몰아넣습니다. 이 전략이 특히 강력한 이유는 이것이야말로 그들이 통제할 수 없는 유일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나르시시스트는 당신을 조종하기 위해 죄책감, 매력, 협박 등 온갖 수단을 동원할 것입니다. 하지만 당신이 그저 반응하기를 거부한다면 그 어떤 도구도 소용이 없습니다. 그리고 그 거부, 그 무관심의 행위는 그들의 정신에 치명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바로 그들을 무의미한 존재로 만들어 버리는 것입니다. 평생에 걸쳐 웅장하고 인상적인 거짓 이미지를 공들여 쌓아 올렸는데 돌아오는 것이 무관심뿐이라고 상상해 보십시오. 그것은 견딜 수 없는 고통입니다. 나르시시스트는 자신이 중요한 존재가 되려면 반드시 관심의 중심에 있어야 한다고 믿습니다. 당신이 반응하지 않고 그들의 자아를 채워주지 않는다면 그들의 마음속에서 그들은 아무것도 아닌 존재가 되어버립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에게 정체성은 가치관, 인격, 관계 등 내적인 것에 뿌리를 둡니다. 하지만 나르시시스트에게 정체성은 전적으로 외부에 의존합니다. 당신이 그 거울을 치워버릴 때 당신은 그들을 정체성의 위기로 몰아넣는 것입니다. 그들은 공황 상태에 빠져 통제권을 되찾기 위해 발버둥 칩니다. 만약 실패하면 가면이 벗겨지기 시작하며 그들이 그토록 감추려 했던 불안감과 수치심이 드러나게 됩니다. 여기서 말하는 관심의 철회는 단순히 전화를 무시하거나 논쟁을 피하는 것 이상을 의미합니다. 그것은 그들의 행동이 더 이상 당신의 감정 상태를 좌우하도록 내버려 두지 않겠다는 내면의 근본적인 변화입니다. 나르시시스트는 감정적인 혼돈을 만드는 데 능숙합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당신을 계속 그들에게 집중하게 만들기 때문입니다. 끊임없이 자신을 방어하고 설명하고 그들의 인정을 얻으려 애쓰는 한 당신은 그들의 게임에 갇혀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당신이 그 게임에 참여하지 않기로 결정하는 순간 당신은 자신의 힘을 되찾게 됩니다. 그리고 이것이 그들이 진정으로 견디지 못하는 부분입니다. 당신이 관심을 거두면 그들은 당신을 위해 현실을 정의할 능력을 상실합니다. 나르시시스트는 진실을 왜곡함으로써 상대를 조종합니다. 소위 가스라이팅을 통해 이야기를 비틀고 당신이 자신의 인식을 의심하게 만듭니다. 하지만 당신이 한 걸음 물러서서 반응을 거부하면 당신의 세계를 형성하던 그들의 능력은 산산조각이 납니다. 그리고 그 힘을 잃는 것보다 그들을 더 두렵게 하는 것은 없습니다. 어째서 이 방법이 그토록 효과적일까요? 그것은 그들의 가장 깊은 두려움, 즉 투명인간이 되는 것의 핵심을 찌르기 때문입니다. 그들이 겉으로 보이는 과장된 모습에도 불구하고 대부분의 나르시시스트는 내면에 깊은 무가치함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그들이 끊임없이 찬사를 갈구하는 이유입니다. 내면의 공허함에서 벗어나기 위한 끝없는 시도인 셈이죠. 당신이 그 욕구를 채워주기를 멈출 때 당신은 그들이 평생 피해온 공허함과 마주하게 만듭니다. 그리고 그들은 그 대면을 피하기 위해 거의 모든 짓을 할 것입니다. 많은 경우 나르시시스트는 당신이 물러서는 것을 감지하면 행동을 더욱 격화시킬 것입니다. 이것은 그들이 당신을 진심으로 아끼기 때문이 아닙니다. 통제력을 잃는 것을 견딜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당신을 다시 끌어들이기 위해 더 공격적이거나 더 매력적이거나 더 절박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그들의 힘의 증거가 아니라 약점의 증거입니다. 그들의 공황 상태는 그들이 자신의 불안정한 정체성을 유지하기 위해 얼마나 당신에게 의존했는지를 보여줍니다. 하지만 여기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 있습니다. 당신은 반드시 확고함을 유지해야 합니다. 당신이 다시 그들의 게임에 참여하는 순간 당신은 그 힘을 다시 그들에게 넘겨주는 것입니다. 나르시시스트는 감정적인 틈을 파고드는 전문가입니다. 만약 그들이 당신이 여전히 신경 쓴다는 것을 감지하거나 아주 작은 감정적 투자의 기미라도 본다면 그들은 그것을 이용해 통제권을 다시 주장할 것입니다. 진정한 자유는 당신 자신의 현실에 대한 흔들림 없는 헌신, 즉 그들의 조종에 다시 끌려 들어가지 않겠다는 단호한 거부에서 비롯됩니다. 아마도 가장 강력한 진실은 이것일 겁니다. 관심을 거둠으로써 당신은 당신의 주체성을 되찾습니다. 당신은 그들이 당신에게 부여했던 역할, 즉 찬양자, 희생양, 감정적 보호자의 역할에서 벗어나 당신 자신의 삶의 작가가 됩니다. 나르시시스트는 공황에 빠질지 모르지만 그 공황은 당신의 문제가 아닙니다. 당신의 초점은 오직 당신 자신의 성장, 가치관, 그리고 현실 감각에 머물러야 합니다. 결국 나르시시스트를 가장 효과적으로 무너뜨리는 방법은 복수도 분노도 아닙니다. 그것은 당신이 더 이상 그들을 필요로 하지 않을 때 보여주는 당신의 무관심입니다. 그들의 의견, 조종, 판단이 더 이상 당신에게 영향을 미치지 못할 때 그들의 힘은 진정으로 산산조각 납니다. 그리고 바로 그때 당신은 마침내 자유로워집니다. 나르시시스트에게 통제력 상실보다 더 끔찍한 것은 없습니다.
그들에게 통제는 단순한 선호가 아니라 필수적인 생존 장치입니다. 그들은 통제를 통해 자신의 깨지기 쉬운 자아상이 온전하게 유지되는 예측 가능한 현실을 구축합니다. 통제 없이는 그들은 자신이 평생을 피해온 혼란스럽고 무질서한 내면 세계의 진실과 마주해야만 합니다. 따라서 당신이 확고한 경계선을 설정할 때 당신은 그들의 심리적 생존의 핵심을 공격하는 셈입니다. 이것은 단순한 불편함이 아니라 존재에 대한 위협입니다. 경계선은 나르시시스트에게 용납할 수 없는 것, 즉 자율성을 의미하기 때문입니다. 자율성은 당신이 그들의 의지의 연장선이 아니며 그들이 마음대로 조종할 수 있는 체스말이 아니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것은 당신이 그들의 영향력과 무관하게 자신만의 생각과 가치, 그리고 결정 능력을 가지고 있음을 알리는 신호입니다. 나르시시스트는 근본적으로 다른 사람들이 자신의 필요를 위해 존재한다고 믿기 때문에 이는 그들의 세계관의 정면으로 위배됩니다. 당신이 그 믿음을 깨뜨리고 당신이 그들의 통제 대상이 아님을 분명히 할 때 당신은 그들의 지배력이라는 환상을 산산조각 내는 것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감정적 고통에 직면했을 때 성찰을 합니다. 나는 지금 무엇을 느끼고 있는가? 나는 왜 이렇게 반응하는가? 와 같은 질문을 스스로에게 던집니다. 이 과정은 심리적 성장에 필수적입니다. 그러나 나르시시스트는 이러한 형태의 자기 성찰에 참여하지 못합니다. 그렇게 하려면 웅장함 뒤에 깊은 부적절함이 있다는 견딜 수 없는 진실과 마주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 진실을 마주하는 대신 그들은 자신의 감정적 혼란을 외부로 돌립니다. 그들의 고통은 다른 사람의 문제가 되고 그들의 불안감은 타인의 복종을 통해 진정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이 시스템을 유지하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이 바로 통제입니다. 당신이 경계선을 설정할 때 당신은 그 시스템에 참여하기를 거부하는 것입니다. 당신은 나는 나 자신에게 책임이 있고 당신은 당신 자신에게 책임이 있다고 말하는 셈입니다. 이는 그들의 심리적 균형에 엄청난 혼란을 야기합니다. 갑자기 그들은 더 이상 자신의 내적 혼돈을 당신에게 떠넘길 수 없게 됩니다. 그리고 그 외부 배출구가 없으면 그들은 자신의 무질서한 정신과 홀로 남겨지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나르시시스트가 확고한 경계에 직면했을 때 폭발적인 분노나 교묘한 매력으로 반응하는 이유입니다. 경계 자체가 불쾌해서가 아니라 경계가 감정적 안정을 유지하는 전체 틀을 위협하기 때문입니다. 당신이 경계선을 설정하기 시작하면 예측 가능한 패턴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처음에는 미묘하게 경계선을 시험하며 약점을 찾으려 할 것입니다. 이것이 실패하면 그들은 종종 죄책감, 조종, 심지어 노골적인 공격성을 동원하여 당신을 지치게 만들려 할 것입니다. 그러나 더 깊은 심리적 진실은 이것입니다. 그들의 절박함은 그들의 의존성을 드러냅니다. 그들이 아무리 우월한 척해도 그들의 힘은 전적으로 당신의 순응 의지에 달려 있습니다. 당신의 경계는 결코 협상의 대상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나르시시스트는 모호함 속에서 번성합니다. 당신의 한계가 모호하거나 일관성이 없거나 쉽게 무시된다면 그들은 그것을 악용할 방법을 찾아낼 것입니다. 명확하고 확고하며 협상 불가능한 경계만이 그들이 이해하는 유일한 언어입니다. 그리고 당신이 그 경계를 지키고 설명하거나 정당화하거나 흔들리기를 거부할 때 당신은 나는 통제당하지 않을 것이다 라는 심오한 메시지를 전달하는 것입니다. 경계선을 설정할 때마다 당신은 그들의 조종이 만들어낸 혼돈 속에서 잃어버렸을지도 모르는 당신 자신의 일부를 되찾게 됩니다. 당신의 생각은 더 명확해지고 한때 그들의 드라마에 소모되었던 당신의 감정적 에너지는 당신 자신의 성장을 향하게 됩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하게는 당신은 다시 자기 자신을 신뢰하기 시작합니다. 경계선을 설정하는 것이 나르시시스트를 더 큰 보복으로 자극할까 두려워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리고 어떤 경우에는 그 두려움이 정당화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점은 이것입니다. 그들의 행동 격화는 당신의 약함의 신호가 아니라 당신의 강함의 증거입니다. 그들이 더 많이 반응할수록 그들이 당신의 복종에 얼마나 의존했는지가 더 명확해집니다. 기억하십시오. 경계는 나르시시스트의 행동을 통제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당신이 무엇을 용납하고 무엇을 용납하지 않을 것인지를 정의하는 것입니다. 당신은 그들의 성격을 바꿀 수 없지만 당신의 삶에서 그들이 차지하는 공간은 절대적으로 바꿀 수 있습니다. 바로 여기에 당신의 진정한 힘이 있습니다. 결국 나르시시스트에 대한 가장 위대한 저항 행위는 분노도 복수도 아닙니다. 그것은 단지 통제되기를 거부하는 것입니다. 당신이 확고한 경계를 지킬 때 당신은 그들의 조종 메커니즘 전체를 파괴합니다. 당신은 그들이 평생 피해온 진실, 즉 자신들이 전능하지 않으며 그들의 힘은 환상에 불과하고 당신의 순응 없이는 근본적으로 무력하다는 진실과 마주하게 만듭니다. 그리고 붙잡아야 할 가장 중요한 진실은 이것입니다. 당신은 그들의 감정, 불안, 통제 욕구에 책임이 없습니다. 당신은 오직 당신 자신에게만 책임이 있습니다. 당신이 그 책임을 온전히 받아들일 때 당신은 마땅히 당신의 것이어야 할 자유를 되찾게 됩니다. 오늘 이 이야기가 당신의 삶의 작은 등불이 되기를 바랍니다. 혼돈 속에서 명확함을 찾고 무력감 속에서 힘을 되찾는 여정에 저희